저는 익산시청 이전대책위원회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는 오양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우리 익산시에서 익산시청을 그 자리에다 짓는다고 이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익산시를 사랑하는 사람, 익산시를 한 번 더 고민해 볼 수 있는 사람은 모두 다 이 문제에 대해서 한 번 더 이럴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익산이라는 지명이 있기 전에는 솜리였습니다. 솜리라는 지명은 뭐냐면 속에 들어간 마을이라고 해요. 예전에 보면 무슨 속에 들어갔느냐, 바닷속에 들어갔다라고 해서 솜리예요. 그런데 그때는 예전에는 그렇기 때문에 바닷속에 들어간 마을이기 때문에 산이 없고 물이 없습니다. 익산시는. 그래서 평야지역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구 이리시, 현재 솜리는 익산 철도에 의해서 시가 형성된 곳이 그 발전에 따라서 형성된 곳이 솜리였고 이리시였습니다. 1995년도 이리와 익산이 통합될 때에 실질적으로 익산과 이리와의 통합될 때에 첫 번째 통합 문제를 가지고 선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선거를 해서 두 번 다 결렬이 됐어요. 그럼에도 그랬는데 익산시에서 이리시에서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그때 협약서 조건이 있었습니다. 협약서 조건이 뭐냐면 이리시의 익산군에 통합이 되면 행정타운을 짓겠다, 하나로도를 뚫어주겠다라고 그 협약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때에 이리와 익산시 간에 익산군과 이리시 간에 이 협약 이 자체가 시의회에서 부결이 되는 바람에 행정타운을 짓지 못하게 됐어요. 이제 꼭 지나고 오다가 지금 현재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봐도 구 이리시와 익산 군과 통합해가지고 유일하게 한 청사에서 좁은 청사에서 하고 있는 데가 지금 현재 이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구 이리시는 지금 청사가 진 지가 지금 49년째 올채 그 자리에서 지금 49년째 되고 있습니다. 구 이리시에 있는 청사가 앞으로는 지금 현재도 시민들이 오가고 왕래하기가 지금 다 불편하지 않습니까? 좁은 도로망이라든가 또 좁은 청사의 그 부지라든가 장날이 전국에서 북부시장 장날이 전국에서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크다고 그래요. 장날만 되면 그거 익산시청으로 가는 진입로가 갈 수가 없는 그런 형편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익산시에서는 거기에다가 20년, 30년, 50년 이후에 그 후손들에게 물려줄 시청 장소를 거기다 진다는 거예요. 지금도 부족한데 친환경적으로 짓다는 거예요. 공원도 만들고 6,000평 갖고 거기다 무슨 공원을 만드냐는 얘기요. 그런데 이렇게 진다고 하니까 말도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익산시에서는 지금 추진 과정과 우리의 대안을 한번 고민해 보자라는 것이죠. 익산시에서는 지금 현재 그렇습니다. 19,000 평방미터 그 하나에다가 연면적 39,271 평방미터에다가 거기에다가 850억 정도로 해서 시청을 짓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공공건축물 리뉴얼 선두 사업에서 국토교통부에서 공모 사업을 했어요. 2017년도 12월 22일 날 그렇게 해서 2018년 1월 8일 날 그렇게 돼서 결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익산시에서는 지속적으로 타당성 조사와 또한 실시 설계해서 이 익산시청을 2021년도에 착수하겠다라는 것이 익산시의 계획입니다. 그런데 요즘에 익산시청이 절대로 거기다 지으면 안 된다라고 하니까 익산시에서 월성동 농업기술원 종자보급소 부지는 절대 할 수가 없다. 익산시에서 이렇게 자료를 이렇게 내놓고 있어요. 그 이유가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얘기가 전혀 달라요. 그 내용의 첫째가 뭐냐면 익산시에서 종자보급소를 토지할 수 없다라는 얘기가 종자보급소의 토지를 바꾸려면 10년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근데 10년이 절대 걸리지 않습니다. 절대 걸리지 않습니다. 콩 심는데 무슨 10년이 종자가 걸리냐고 다 화학비료로 다 하는 곳이에요. 그것은 화학비료로. 그래서 그곳입니다. 그리고 도저히 할 수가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그 종자보급소의 땅을 살려면 500억이 들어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할 수 없다. 그리고 나홀로 청사가 된다. 거기다 지면은 익산시에서 중심지에 떨어질 때 나홀로 청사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이 익산시에서 그것이 옮겨가 버리면 남정동 일원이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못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또한 종자보급소 이 땅을 도저히 도청에서 주지 않는다라고 해서 못 온다, 그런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조사를 해보고 또한 여러 가지 상담을 해보고 해봤더니만은 우리 현실과 전혀 익산시에서 주장과 전혀 다른 얘기들을 하고 있더라. 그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필요성이 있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땅은 지금 현재 익산시의 그 전라북도 도청 도 진흥원의 소속인 월성동에 있는 종자보급소 부지를 우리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부지는 어떤 곳이냐면 현재 익산시청에서 시청에서 종자보급소까지, 가운데 종자보급소까지 5km 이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익산시청에서 종자보급소까지 간다면은 굉장히 가깝죠. 최소한도 10분 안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원이 도시 중심권에서 5km면 모든 시민들이 15분 안에 올 수가 있고 익산시의 중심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월성동 종자보급소를 너무나 좋아서 저희가 이 장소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그러면 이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 것 같으면 이곳이 어느 곳이냐면 우측에 하나로 도로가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로 도로가. 좌측에 황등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간에 보면 빨간 걸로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이 무엇이냐면 국토부에서 거기에가 이번에 새로 신설도로가 지금 진행 중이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가 떨어지는데 이것이 2022년도면 완공이 됩니다. 금액은 3천억 정도 되죠 갖고요. 지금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 도로 부분입니다. 다음. 예, 서수평장간 도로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 도면에 보면은 서수평장간도가 밑으로 딱 내려가고 있는 빨간 데가 서수평장간 도로입니다. 근데 거기가 지금 전라북도 진흥원에 이 땅이 몇 평 정도 있냐면 21만 평 정도 있습니다. 21만 평 정도. 그런데 21만 평 정도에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3만여 평도만 평만 우리가 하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3만여 평 그 땅 부지는 대부분이 어떤 땅이면 콩밭이에요. 앞으로 남향을 딱 익산시를 보고 남쪽으로 딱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땅은 전혀 그 원종장 땅이기 때문에 종자보수 땅이기 때문에 바로 환지를 받고 환지를 이렇게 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너무나 좋다. 위치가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원종장 땅을 다 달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 부분만 해도 우리가 충분하니까 3만 평만 해도 익산시 부지로 하는 데는 충분히 쓰고 남은 게 있으니까 그 얘기합니다. 다음. 그래서 저희가 국토부에 제가 들어가 봐서 익산에 건설교통부 아니 이제 뭐예요 저 국토관리청에 제가 들어가 봤습니다. 예, 국토관리청에 가봤더니 그 도로가 그 밑으로 떨어진다는 그 도로가 어떻게 되고 있는가 해서 그 모든 계획서를 봤습니다. 그래서 익산 국토관리청 청에 들어가고 이 서류를 전부 다 제가 받아봤습니다. 다음 한번 열어보세요. 보세요. 이게 서수에서 평장간 그 일반 도로예요. 좀 올려줘 보시죠. 그래서 지금 이 도로 부분에는 이게 몇 년도에 완공이 됐냐면 2020년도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계획하고 좀 달리 내부적인 문제가 있어서 지금 지역 설명회까지 다 마쳤습니다. 지역 설명회까지 마치고 2021년도까지 돼 있는데 20년도까지 했는데 2022년도까지 다 완공되는 걸로 이렇게 결정이 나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도로가 떨어지면은 익산군에 있는 저쪽 원거리에 있는 분들도 15분 안에 이곳으로 다 올 수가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죠. 다음. 이게 도시계획도를 한번 봤습니다. 이 도시계획도를 좀 확대를 좀 해보세요. 이 저게 지금 빨간 거 가운데 했는 데가 지금 종자보급소 그 땅입니다. 좀 위로 올려줘 보세요. 지금 현재 오른쪽에 그 도로가 오른쪽에 하나로 도로고 좌측이 황등간 도로고 지금 밑에 세안주유소 밑에 있습니다. 세안주유소 밑에 아래. 예. 이 세안주유소 위에까지 도시계획도가 떨어져 있어요. 아주 그러면 익산시청에서 그 앞에까지 정확히 다 직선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너무나 좋죠. 이렇게 익산시의 도시계획도도 이렇게 되어 있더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익산시가 전체적으로 원광대가 앞에가 있고요. 또 더 중요한 것은 익산시가 유일하게 침수지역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 황등제 예전에 그 지역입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이 황등제라는 곳이 있었는데 거기가 예전에 보면은 이 호가 큰 저수지가 있었는데 이 저수지가 백리길이 있다고 그래요. 백리가 넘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여기도 호수를 만들고 그러면 실질적으로 물이 많이 가두고 뺄 수 있는 시설도 농업 문제도 뭐 여러 가지 그 관수 문제도 해결되고 호수도 만들고 그러면 그 위에다가 시청을 짓고 그러면 친환경적으로 너무나 멋진 익산이 물이 없지 않습니까? 산도 없고 자동적으로 그 지역에 정말 익산시 미래에게 지속 가능한 익산시 시청 부지가 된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음. 우리 익산 주변에 있는 이 군청이나 시청을 진디는 어떨 것인가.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완주군을 가봤습니다. 이 완주군을 가서 보니까 완주군 용진면 운궁리에다가 완주군에서 군청을 졌어요. 군청을 2012년도로 6월달에 완공을 졌는데 금액은 400억 원 정도 들었어요. 근데 중요한 문제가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가서 보니까 용진면에 졌는데 완주군의 용진면 운궁리에 졌는데 다 거기는 사람들하고 전부 다 많이 떨어져 있어요.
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지역은 전부 다 그렇게 용이하게 너무나 좋게 거기다가 복지관 시설까지 또한 도서관까지 직원생들이 너무너무나 행복하게 하고 있더라고요. 완주군 국민들이 뭐 불편하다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익산시에서는 그 종자보급소 땅을 도저히 살 수가 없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다음 번 보세요. 이 가운데에서 보니까 그 완주군청 땅이 있고 군청 가운데 그 뒤에는 지금도 전라북도 농업기술원 소속으로 되어 있는 이 종자보급소 땅이 그 주변에 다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좌측에, 즉 그림에서 좌측에 거그와 그쪽을 완주군에서 15,700평 정도를 완주군에서 이렇게 도로부터 받았더라고요. 샀어요. 그래서 그렇게 충분히 할 수 있더라고요. 이 얘기는 우리도 몰랐는데 일부분에서는 그래요. 종자보급소에서는 못 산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종자 우리는 하고 싶은데 익산시에서는 종자보급소에서 못 오기 때문에 못 온다 라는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또 종자보급소 도청에 있는 분들도 또 도진흥원에 있는 분들 얘기를 해봤어요. 할 수가 있더라고요. 할 수가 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시에서는 전부 다 종자보급소 직원들이 못 온다고 하고 도에서 못 온다고 자꾸 하지만 도에 있는 분들하고 또 얘기해보니까 가능하더라고요. 다만 못 온다고 하는 사람들은 익산시 직원들만 못 온다는 거예요. 왜? 도에서 못 온다고 하고 종자보급소 직원들이 못 온다고 한다는 거예요. 그분들은 개인적으로 만나면 이 3만 평이라는 부분이 그렇게까지 많이 필요치도 않아요. 실제 3만 평이 이렇게 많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절대로 가능하다. 절대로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전국적으로 봐도 이 완주군만 있는 것이 아니라 타 지역도 종자보급소 땅을 관공서로 그 지역 관공서로 선대도 몇 개가 있는 걸 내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을 안 된다고 이렇게 익산시에서는 얘기하는데 실제로 가서 보니까 절대적으로 할 수가 있다는 걸 확신을 가졌고 그만 대안도 제가 분명히 얘기해 줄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제가 주변의 땅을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공시지가로 확대해 주세요. 공시지가로 17,700평이더라고요.
700원.
700원, 17,700원이에요.
7,700원.
평당이면 얼마입니까?
5만 1,000원짜리.
5만 1,000원 정도 돼요. 5만 1,000원 정도. 그러면 집가보상 다 준다고 10만 원이면 삽니다. 10만 원이면 사요. 그 땅이. 예.
지금 정도는 15만 원 정도
아니요. 10만 원이면 삽니다.
15만 원 정도.
예. 저희가 왜 그러냐면 저희가 조사를 다 해봤어요. 10만 원이면 삽니다. 10만 원이면 충분히 그 땅을 살 수가 있어요.
아유,
예. 도 땅이기 때문에. 다음.
자, 그래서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한번 분석을 좀 해보자. 익산시와 지금 우리가 요구와 어떤 것이 틀리고 지금 앞으로 익산시가 미래 지속 가능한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이곳이 저도 잘못됐다라고만 절대로 이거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익산시가 행복한 익산시를 만들고 후대의 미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가는 곳이라고 한다면 기존의 익산시의 땅이 정말로 그런 곳이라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석을 해봤어요. 익산시에서 얘기하는데 종자보급소 땅 만들려면 10년이라고 하잖아요. 아니에요. 갈 수가 있어요. 김제 땅도 있고 김제 종자보급소 땅도 있고 정 못한다면 종자보급소 하는데 농가들에게 3만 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농가들에게 위탁해 줄 수 있고 또한 원종장 지상물 보상가가 500억이라 했는데 아니에요. 땅 사고 충분히 사고 남음이 30억이면 볼 수 있습니다. 30억이면 다 우리가 조사해봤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기반시설 도로망이 미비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로도에서 5분이에요. 하나로 도로에서 황등에서 5분이에요. 현 시청에서 5분 5km에 10분 안에 도착합니다. 익산 전직에서 15분이에요. 서수 평장간 도로가 2020년까지 완공된다 했는데 2022년도면 완공이 돼요. 그리고 익산시 도시계획상 월성동에서 거기 앞에까지 딱 크니 저 하나로 도로에서 딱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중앙 그 익산시청을 지금 가려면 실질적으로 지금 전 지역의 익산시에서 가려면 좁은 도로망 또 여러 가지 신호 체계망 이런 부분에 본다면은 거기에 간다는 것이 여기보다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도 여기가 더 빠르다라는 생각이 계획이 분명히 나오잖아요. 그리고 익산시에서 그것이 떠나면 도시 공동화 현상이 예상한다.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도시 공동화 현상을 중앙동에 왜 도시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는가라는 거예요. 왜? 시청을 옮겼으니까? 아니에요. 거기는 실질적으로 이 시대의 흐름에 맞는 건축이 하지 못해요. 왜? 아파트를 질 수가 없고 시대에 있는 사람들은 예전에는 아파트 살지도 않았어요. 그냥 이렇게 조그마한 집에서 단독주택으로 살았는데 그거는 지가가 높고 많은 분들이 공동주택을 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인구가 젊은 사람들 거기 가서 누가 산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다는 앞으로는 아파트를 지어주자라는 거예요. 시청에 옮기면 거기다 고층 아파트를 지고 갈산동이나 마동이나 남중동이나 도신동이나 여러 가지 이런 것은 도시 재생사업에 올해도 지금 100억 정도 익산시에 들어왔잖아요. 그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사업을 하고 하자라는 거예요. 도시는 도시 계획에서 움직이지는데 항상 그러면 구도심으로 그걸 놔야 되냐. 시대 흐름은 바뀌지는데 그럼 익산시의 도시 계획 발전은 어떻게 되는 거냐.
발전할 수가 없지요. 군산이나 전주나 다 모두 다 발전은 발전대로 하고 구도심은 구도심대로 살려나갈 때에 익산시가 지속가능한 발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도시 균형 발전의 부분에서는 구태의연한 생각에서 빨리 벗어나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자, 그러면 익산시 예산 금액을 보자. 시청사를 짓는데 익산시에서 청사 규모가 22,336평방미터를 지하하게 되고 지하 주차장이 14,215평방미터 지고 기타가 2,720평방미터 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금액이 850억 정도 들어간다. 850억 정도. 이 850억 가운데서는 땅 부지 금액을 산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땅 부지까지 전체 금액을 보면은 1,000억이 훨씬 넘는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요구하는 곳은 어떤 곳인가? 우리가 요구하는 것 똑같이 짓습니다. 똑같이 해요. 그러나 다만 주차장 비용이 우리는 안 들어가요. 주차장 비용이 안 들어가니까 우리가 토지 보상하는 데에 토지 땅 사는데 30억이면 충분하다. 30억이면. 그러면 지금 익산시에서 뭐라고 하냐면 익산시에 나온 얘기입니다. 시청 땅이나 이런 걸 팔으면은 240억이면 240억 나온다고 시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한테 얘기하기를 뭐 시민들은 이렇게 뭐 얘기하기를 240억 정도 나온다. 그러면 그 240억 빼고 우리가 평당 가격이 500만 원 잡았습니다. 그러면 340억이면 져요. 340억이면 340억 짓고 실질적으로 340 가운데에서 토지보상가 30억 빼고 그러면 시청에서 그 매매한 거 있지 않습니까? 240억 되고 그러면 건축비가 시청 지는데 130억이면 진다는 거예요. 130억이면. 그러면 도로 좀 진입 좀 확대한다고 하더라도 최소한도 200억이면 충분히 짓는다. 200억이면 도로 진입도까지 나온더라도 130억 나오는데 70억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200억이 들어가는데 1000억이 들어가는 거예요. 경제적인 타산이 도저히 맞지 않다. 자, 추진 계획도 마찬가지입니다. 추진 계획을 보면은 2018년도에 3월 달에 추진해서 지금 신청사 건립 설명회 하고 타당성 의리 조사, 이번에 지금 타당성 의리 조사한 거예요. 그리고 건립한다면 2021년도 하나인데 우리 입장에서는 바로 2019년에 타당성 조사하고 설명하고 토지 구입 도청에서 하니까 바로 하잖아요. 그러면 설계 들어가서 2021년도면 준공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익산시에서 지금 현재 얘기하는 지금 추진 과정에 리뉴얼 사업에 한다고 이렇게 결정이 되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는 계획에서 보면 참 웃기지도 않는 부분이 공원도 진다. 아니 6,000평뿐이 안 되는데 거기다 뭔 공원을 집니까? 거기 도서관 진다고 그래요?
그러면 광장도 진다고 그래요? 6,000평뿐이 안 되는데 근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하 주차장도 판다는 거예요? 예? 이 지하 주차장을 파는데 얼마나 돈이 많이 들어간지 아십니까? 이게 타당성이 있냐고요. 타당성이. 경제적인 문제 전혀 타당성도 없고 익산시 미래 발전에 위해서 전혀 타당성이 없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익산시에서는 참 밀어붙이는 거예요. 왜? 추진해 왔다는 거예요. 추진해 왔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시청 직원 선생님들은 직원에 불과합니다. 대단히 죄송하지만. 그래서 이번에 시민들이 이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얘기해 줘야 된다. 미래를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마이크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계획은 이렇습니다. 계획은 이렇습니다. 앞으로 이것을 시민운동으로 연계될 것이다. 시민운동에 연계될 것이다. 예. 누구를 위해서? 내 후손들을 위해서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제가 익산시에 살은 지가 제 조상 때부터 지금 470년 정도 익산시에 살았습니다. 나도 살고 내 자손도 살아야 돼요. 근데 그곳은 아니요. 내 후세들이 살 수 있는 그 용이한 익산시가 시청이 될 만한 곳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우리들이 월성동에 있는 종자보급소가 익산시청이 꼭 돼야 되겠다. 그곳은 익산 시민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일에 적극 같이 협력할 것입니까? 그렇게 해서 함께 협력하기를 간곡히 부탁합니다. 앞으로 이 문제를 위해서 제가 유인물도 만들 것이고 또한 여러 가지 가두방송도 할 것이고 또한 여러 가지 방송 토론도 할 것이고 그렇게 얘기할 것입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모두 다 함께 행복한 도시를 익산시를 정말 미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 모두 다 함께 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